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꽁코치티비의 공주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는 좀 많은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지금 계획 중이거든요. 제 스스로에 대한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니 여러분 너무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왜 이렇게 자꾸 영상을 올리지? 그냥 제 스스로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이렇게 댓글을 남겼어요. 제가 누군지 내가 네. 제가 누군지 그 실명은 밝힐 수는 없지만요. 네. 어, 조명빨에 속지 말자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 네. 사실 조명빨입니다. 스노우빨이고, 그래서 실제로 저를 봤을 때 어머 왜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요 라고 얘기를 해도 제가 책임은 져드릴 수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일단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바로 예, 근육과 예, 우리가 어떤 근육을 만드는데 어떠한 영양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저의 낭낭한 목소리로 네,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육을 만들 때 제가 이제 많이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께서 그냥 운동만 하면 근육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나는 그런 사람이다. 손을 들어보세요. 다들 그런가요? 백 퍼센트? 운동만 하면 근육이 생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육의 주 구성 성분은 수분과 단백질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구성비를 맞춰서 우리가 운동을 해야지만 근육이 생기거든요. 자, 근데 거기에 하나 더 추가를 좀 하자면요. 이건 제가, 제가 내놓은 이론이 아닙니다. 데이빗 히버 박사님이라고 의사들이 뽑은 최고 의사상을 예, 연달아서 여러 번 받으셨고요. 그 다음에 그 구글에 인명사전에 검색해보면 나오시는 분이거든요. 살아있는 사람인데, 자, 그분께서 뭐라고 했냐면 인스타그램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분이 근육을 만드는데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바로 마그네슘이라는 영양소를 얘기를 해줬어요. 근육이 수축될 때는 칼슘이 필요하고요. 이완할 때는 마그네슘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자, 여러분, 그런데 우리 운동할 때 마그네슘 챙겨 드시나요? 안 챙겨 드시죠? 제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열심히 먹고 운동하고, 그 다음에 먹기 위해서 운동하고, 먹고 나서 운동하고, 운동하고 나서 또 먹고, 자, 이걸 반복하면서 나는 왜 안 빠질까요?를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운동을 한다고 살이 빠지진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laughs> 자, 운동과 더불어서 식단이 병행돼야지만 우리가 건강하게 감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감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탄탄하게 근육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마그네슘이라는 영양소를 꼭 챙겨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온 음료, 우리 스포츠 음료 같은 것들을 보시면요, 어, 마그네슘이 강화된 음료들이 꽤 있다고 해요. 어, 꽁꼬치는 개인적으로 씨알 세븐이라는 네, 이온 음료를 즐겨 먹는 편인데요. 그 안에 보면 마그네슘이 강화된 이온 음료이기 때문에 먹고 나서 수분 보충과 더불어서 근육을 예, 만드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저는 추가로 칼슘도 굉장히 많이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나는 운동을 하는데 근육이 좀 잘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내가 먹고 있는 걸 한번 점검을 하세요. 자, 근육을 만들려고 운동을 열심히 탄탄하게 했는데 결국엔 먹고 나서 내가 먹는, 그 운동을 하고 나서 내가 먹는 것이 어, 뭐 치킨이다, 뭐, 뭐, 족발이다, 삼겹살이다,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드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곧 삼겹살이 되고 족발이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근육을 만들 때 정말 중요한 것은요, 영양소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격하게 운동을 안 하더라도 우린 죽진 않아요. 그쵸? 하지만 적절한 영양소를 섭취하지 않았을 땐 죽어요. 예. 아, 너무 과격한 말을 했나요? <laughs> 그런데 예전에 왜 비타민씨가 부족했을 때 그 바다로 나간 어선에서 많은 분들이 사망을 했는데 그 원인을 따져보니까 비타민씨가 부족해서 예, 죽었다고 하잖아요. 배에 타고 다니던 사람들이. 그래서 그 뒤로 비타민씨의 중요성이 좀 부각이 됐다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 몸은 적절한 영양소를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몸에서 합성되지 않는 영양소는 꼭 먹어줘야 되고요. 더불어서 예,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필요한 영양소도 꼭 섭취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요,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질 좋은 단백질 섭취하는 것과 마그네슘, 칼슘을 꼭 드시는 것과 이온 음료에 마그네슘이 강화된 것이 있다면 운동할 때 중간중간 먹어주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네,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 오늘은 근육에 관련해서, 어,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어떤 얘기를 해드릴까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럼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요. 이상 꽁코치티비의 홍지민이었습니다.